Every와 some method도 find method에 유사합니다. 다만 every method는 수로적인 화살표 함수가 모든 배열 요소에 대한 조건 연산에서 참을 반환하는 경우에만 true를 반환하는 거고요. 어느 하나라도 거짓을 반환하는 경우에는 false를 반환합니다. 반면에 some method는 배열 요소에 대한 조건 연산 중에 어느 하나라도 참을 반환하는 경우에는 true를 반환하고 모두 거짓을 반환하는 경우에만 false를 반환하죠. 그래서 let all above zero evtemp에 every method를 사용을 해서요. temp가 영 이상이냐, 모두 다 영 이상이냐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console log all above zero 출력을 해보면 false를 반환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요소가 영 이상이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여기에 마이너스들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let any above twenty evtemp sum method를 사용해서요. temp가 이십 이상인 것이 하나라도 있느냐. console log any above twenty 출력해 보면 true를 반환하죠. 이십 이상인 요소들이 있죠. 그러니까 true를 반환합니다. Reduce와 reduce right method는 화살표 함수에서 배열 요소를 결합해서 하나의 값을 산출합니다. Reduce method의 첫 번째 매개 변수인 화살표 함수는 두 개의 매개 변수를 갖습니다. 그리고 reduce method의 두 번째 매개 변수는 초기 값으로 사용할 값으로 생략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앞에서와 마찬가지로 연평균 기온을 구하는 코드를 reduce method를 사용해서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um equal evtemp reduce method를 사용해서요. 이번에는 매개 변수 두 개가 필요합니다. 티원, 티투 그리고 티원 플러스 티투 화살표 함수를 첫 번째 매개 변수에 지정해 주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매개 변수는 초기 값으로 사용할 값을 지정해 주는 거죠. 영이에요. 그래서 average는 다시 sum 나누기 avtemp의 length 이렇게 줄 수가 있겠죠. 그리고 console log sum 값과 average 값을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sum 값은 백삼십오고 average 평균 값은 십일 점 이오죠. 아까와 결과가 같죠? 먼저 이해를 돕기 위해서 avtemp 배열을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일, 사, 십일, 십칠, 이십일, 이십사, 이십오, 이십, 십삼, 육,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됐죠. 이 reduce method가 실행이 될 때 처음에 화살표 함수의 티원과 티투 매개 변수에는 배열의 영 번째 요소와 일 번째 요소 값이 인수로 전달됩니다. 그리고 이 reduce method의 두 번째 매개 변수는 초기 값으로 영이 전달됐기 때문에 이 두 개의 요소를 더한 값을 함께 누적해서 누적된 값 마이너스 오를 다시 화살표 함수가 호출될 때 티원 매개 변수에다 전달합니다. 그리고 티투 매개 변수에는 avtemp에서 다음 요소를 가져다가 저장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 두 개의 값을 더해서 누적된 값 마이너스 일을 다시 다음 화살표 함수가 호출될 때 티원 매개 변수의 인수로 전달합니다. 그리고 티투 매개 변수에는 십일이 인수로 전달이 되는 거죠. 그래서 십일과 마이너스 일을 더해서 십 값을 누적하고 그 다음에 이 십 값을 티원 매개 변수에 다시 전달합니다. 그리고 배열에서 다음 요소 값을 꺼내다가 티투 매개 변수에 전달하는 거죠. 그래서 십칠과 십을 더해서 이십칠을 누적해 가지고 다시 티원 매개 변수에 전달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배열의 끝에 와서 더 이상 배열의 요소가 없을 때까지 반복을 합니다. 그리고 reduce method는 백삼십오라고 하는 값을 반환합니다. 그래서 sum에는 백삼십오가 저장되는 거죠. 이번에는 reduce method를 사용해서 연중 가장 높은 온도를 구해보기로 하겠습니다. Let highest equal avtemp dot reduce method를 호출해서 첫 번째 매개 변수는 티원이고요. 두 번째 매개 변수는 티투죠.
그래서 티원이 티투보다 크다면 그러면 티원을 아니면 티투를 반환해라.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console log 해서 highest 값을 출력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실행해 보면은 이십오네요. 가장 높은 기온은 이십오 도가 되는 거죠. 여기에서 reduce method가 호출이 될 때 처음에 화살표 함수의 티원, 티투 매개 변수에는 각각 마이너스 사와 마이너스 일이 인수로 전달됩니다. 그리고 이 method에는 두 번째 매개 변수가 사용되지 않았죠. 이제 화살표 함수의 본문에서 두 값 중에 더 큰 값을 반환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마이너스 일을 반환하는 거죠. 그러면 이 마이너스 일이 다시 다음 화살표 함수가 호출될 때 티원 매개 변수로 전달됩니다. 그리고 다음 요소인 사가 티투 매개 변수의 인수로 전달되죠. 그래서 이번에는 사하고 마이너스 일하고 비교를 해요. 그래서 사가 나오죠. 그래서 다음 화살표 함수가 다시 호출될 때 이 사 값이 티원 매개 변수로 전달이 되고 티투 매개 변수에는 다음 요소인 십일이 전달됩니다. 십일과 사를 비교하죠. 십일이 더 크죠. 그래서 십일을 다시 다음 호출될 때 티원 매개 변수에 전달하고 십칠 값을 티투 매개 변수의 인수로 전달합니다. 비교하죠? 십칠 더 크죠? 그러니까 십칠, 십칠을 다시 다음에 호출될 때 티원 매개 변수에 넘겨주는 거죠. 이런 방식으로 배열의 끝에 와서 더 이상 배열 요소가 없을 때까지 반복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reduce method는 가장 큰 값인 이십오를 반환하는 거죠. reduce right method는 배열에서 가장 큰 인덱스를 갖는 오른쪽 요소에서부터 시작한다는 점을 제외하면 reduce method와 동일합니다. 그래서 똑같이 highest는 evtemp의 reduce right method를 호출해서 우리는 티원 매개 변수와 티투 매개 변수를 받아들이는 거죠. 그 다음에 티원이 티투보다 크다면 티원을 반환하고 그렇지 않으면 티투를 반환해라. 이렇게 코드를 작성하는 거죠. 다시 console log에서 highest 변수의 값을 출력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결과는 같죠? 배열의 오른쪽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것을 제외하고는 reduce method와 동일합니다. Flat method는 배열 요소에 다른 배열 요소를 포함하고 있을 때 평평하게 풀어줍니다. 예를 들어서 let result 배열 일, 그다음 배열 안에 이와 삼 요소를 갖고 있는 다른 배열을 포함시킵니다. 그리고 flat method를 호출하면 console log result 결과를 보면 이처럼 여기 요소가 다 풀어져서 평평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포함된 배열이 다른 배열을 포함하고 있을 때는 풀어주지 못하죠. 예를 들어서 다시 result equal 일, 이, 삼 이렇게 되어 있을 때 flat method로 호출하면 console log result 출력해 보죠. 그러면 요거는 풀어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에 flat method 인수에 어느 수준으로 풀어줄 것인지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let ar equal 일, 이, 삼, 사 이렇게 이렇게 중첩된 내포된 배열이 있다고 했을 때 result equal ar dot flat 해가지고 여기에 인수를 일로 주면은 log result 여기에 지금 이만 풀렸죠? 여기 있는 이만 지금 풀린 걸 볼 수가 있죠. 하지만 flat의 인수를 이를 주면은 이번에는 여기에 삼, 여기 삼도 풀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flat method의 인수로 삼을 주게 되면 이번에는 모두 다 풀린 것을 볼 수가 있죠. Flat map method는 map method를 호출한 후에 즉시 flat method를 호출한 것과 같은 기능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flat map이 훨씬 더 효율적이죠.
예를 들어서 let message equal 전병선 강사의 멋진 강의를 전병선 아이티 아카데미에서 들을 수 있습니다. 이런 배열이 있다고 할까요? 그러면 let words 해서 message dot flat map 그래서 msg msg dot split 그래서 여기에 들어온 문자열을 스페이스로 분할해내는 거죠. 그러면 이제 전병선 강사의 멋진 강의를 이러한 문자, 각각의 문자열이 포함된 배열이 메시지 배열에 내포가 되게 됩니다. 그걸 다시 flat method를 사용을 해서 평평하게 다 펼치는 거죠. 그래서 console log 해서 words를 보면은요. 여기 각각의 단어들이 다 펼쳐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코드는 이거하고 동일해요. let map equal message map method를 사용을 해서 msg msg split 이렇게 해서 map method를 먼저 호출한 다음에 이 생성된 배열을 flat 시키는 거죠. 그래서 먼저 console log에서 map을 보면 이렇게 분할된 문자열들이 배열을 구성하는 거죠. 그리고 메시지 배열 안에 포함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flat method가 실행이 되니까 console log 해서 결과를 보면은 이처럼 두 개의 포함된 배열이 평평하게 돼서 각각의 문자열들이 배열 요소로 포함되게 되는 겁니다.